시월 사일 토요일에 마감되는 입법 안내입니다. 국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. 이 법안은 ODA 사업 예산을 한 위원회로 통합해 효율성을 높이려 하지만 여당 중심의 독단적 결정이 가능해져 특정 국가의 불투명한 자금이 흘러갈 수 있어요. 문제는 국민 세금이 정치적으로 악용될 위험이 크다는 거죠. 반대해야 합니다. 민주적 감시가 약화되면 공정한 예산 배분이 무너집니다. 고등평생교육지원 특별회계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. 이 법안은 지방대학 지원을 위해 특별회계 기간을 이천삼십 년까지 연장하지만 자금 배분이 불투명해 정치적 로비나 특정 지역 특혜로 이어질 수 있어요. 문제는 교육 개선이 아닌 세력 이익을 위한 도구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반대해야 합니다. 세금 낭비와 교육 불공정이 심화되면 지역 균형 발전이 오히려 후퇴하게 됩니다. 중소기업 기술 보호 지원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. 이 법안은 기술 침해 범위를 넓히고 조사 절차를 강화하지만 과도한 벌금과 행정 부담으로 중소기업이 오히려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. 문제는 창의성을 억제하고 기업 간 갈등을 키운다는 겁니다. 반대해야 합니다. 중소기업 보호라는 명목이 소송 비용 폭탄으로 변질되면 경제 활성화가 막히게 됩니다. 군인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. 이 법안은 군인사법 일부 개정안은 병과장을 전투병과를 제외한 병과에서 임명하도록 하며 임기 후 전역으로 인해 전문성을 발휘할 기회가 제한되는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. 찬성해야 하는 법안입니다. 병과장 임명에서 전투병과를 제외함으로써 군에서 특정 분야의 전문성을 지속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의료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. 이 법안은 형제자매에게 사망진단서 발급을 허용해 장례 지연을 막으려 하지만 가족 분쟁과 악용 가능성이 폭발할 수 있습니다. 문제는 상속 소송이 사회적 비용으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. 반대해야 합니다. 가족 신뢰가 깨지고 의료 행정이 혼란스러워지면 공정한 시스템이 무너지게 됩니다. 유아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. 이 법안은 어린이집과 유치원 용어를 통일해 통합 기반을 마련하려 하지만 실질적 계획 없이 현장 혼란이 더 커질 수 있어요. 문제는 교육질 저하와 비용 낭비입니다. 반대해야 합니다. 아이들의 발달 지원이 제대로 안 되면 미래 세대 교육이 위태로워집니다. 제작 후원에 동참해주신 상훈님과 민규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더 자세한 법안의 내용은 이어지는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입법 반대는 좌우의 문제가 아닙니다. 악법은 모든 국민에게 동일하게 적용됩니다. 지금 막지 않는다면 후회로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.